안녕하세요. 어쩌다 비뇨기과 의사가 된 닥터 서입니다. 오늘은 조루 수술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체 진피를 이용하여 음경 확대를 하면 조루도 좋아지고 음경 확대도 된다고 하는 비뇨기과 의사들이 있는 듯 합니다. 대체 진피는 그 얻는 방법이 죽은 사람의 피부를 처리하거나 소나 양의 피부를 처리해서 얻게 됩니다. 보통은 응급 상황에서 내막을 대체하거나 화상이 심하여 수분 손실로 사람이 죽게 생겼을 때 막아주기 위해서 씁니다마는 우리나라에서는 음경 확대 목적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그것이 전혀 탄력이 없고 단단한 관계로, 짱짱한 관계로 그것을 음경에 가, 가바, 감아 주었을 때 음경이 발기가 되면 그 대체 진피의 아래쪽에 있는 배부신경이 강하게 눌리게 됩니다. 발기가 됐을 경우에 강하게 눌리게 되면 신경전도가 나빠지고 일시적으로 귀두가 무뎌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 크게는 아니지만 음경 확대의 목적도 이, 이루어지겠죠. 그러나 조루만 두고 봤을 때 실이 흘러서 대체 진피가 자기 살로, 자기 조직으로 대체됐을 때 탄력이 생기고 누르는 압력은 약해져서 결국 초기 몇 달간을 지나게 되면 조루에 대한 효과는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조루 목적은 달성되지 않고 저는 그것을 받지 말 것을 권합니다. 또 흔히 시술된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 시중에서 신경을 묶었다가 다시 풀어줄 수도 있다는 시술을 하는 것으로 압니다. 참 혹할 일이죠. 그런데 묶었을 때 신경전도가 어려울 정도로 묶게 되면 필연적으로 그 신경은 죽게 되고 하방이 죽게 되고 결국 자른 거나 다름없이 됩니다. 그러면 적당히 묶어서 신경이 안 잘라질 정도로 묶는다면 어떻게 되냐고요? 평상시도 시-, 신경전도가 잘 되어 결국 신경전도를 어렵게 하기 위해서 묶은 것인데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결론은 묶었다 풀었다 하는 수술은 가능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음경 배부신경이라고 하면 이 음경의, 여기를 음경의 등이라고 합니다. 등배자입니다. 이 등을 따라 귀두로 가는 감각신경이 내려오므로 그것을 음경 배부신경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음경 배부신경은 귀두 감각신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신경을 차단하면 귀두가 무뎌지겠죠. 우리 동료 의사들은 일반적으로 귀두가 과민해서 조루가 왔다고 생각하고 있으므로 그 배부신경을 반만 잘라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충분하지도 않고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산술적으로는 음경 귀두의 감각이 백이 정상이라면 과민해서 백오십이 됐을 때 반만 자르면, 반을 자르면 칠십오가 되겠죠. 산술적으로는 너무 충분한 치료가 됐을 걸로 생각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 뇌의 이상한 반응으로 인해서 반 남은 신경을 이용하여 원래 감각을 다 느끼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루가 컨트롤에 거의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도 초기에는 우리 동료들보다 나은 점이 없었기 때문에 반만 자르기를 백 건 이상을 했었는데요. 너무 놀랍게도 처음부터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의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음경 배부신경을 충분히 잘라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우리 동료 의사들 중에도 충분히 자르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많이 있으신 걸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 또 문제가 따릅니다. 충분히 잘랐어도 배부신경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음경 배부신경 차단술의 약점입니다. 그러면 닥터서는 어떤 수술을 하고 있느냐? 저는 음경 배부신경을 충분히 차단하고 다시 살아나지 않게 하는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배부신경의 재생 능력이 너무 강하므로 다시 안 살아나게 하는 것을 백 퍼센트 성공하기는 힘듭니다만, 제가 사천 건이 넘는 수술 경험으로 충분히 자르는 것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는 율도 상당히 적어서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제가 실수로 신경을 남겼거나 충분히 못 잘랐거나죠. 혹은 다시 살아나는 경우 무료 재수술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상 어쩌다 비뇨기과 의사가 된 닥터 서였습니다.